안녕하세요. 즐거운 에이비에이입니다. 오늘은 나의 즐거운 생활 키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나의 즐거운 생활 키트는 자기주도 학습과 올바른 생활 습관의 기초를 쌓는 visual support, 어린이용 스케줄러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오늘은 visual support, 시각적 지원이란 어떤 것인지, 또 우리 나의 즐거운 생활 키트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시각적 지원은 그림이나 사진, 기호, 표 등으로 의사소통이 원활해질 수 있도록 돕는 것인데요. 아무래도 언어 발달에 가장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어떤 그림이나 혹은 글씨가 있는, 어, 카드 등을 활용해서, 어, 원하는 것을 표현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어떤 도전적인 행동, 문제 행동을 줄일 수가 있어요. 또 시각적 지원은 기억력 향상이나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마트에 장을 보러 갈 때 장보기 목록을 작성하듯이 일의 순서나 가야 할 곳 등들을 기억하기 위해서도 시각 자료가 활용될 수 있어요. 또 시각 자료를 통해서 집중을 지속하기 어려운 부분을 보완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할 일 목록 이런 것들을 작성하는 것 자체가 우리의 자기관리가 될 수 있고, 또 자기관리를 하는 습관이 자꾸 길러짐으로써 자기 주도성도 높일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우리 친구들 중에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측하지 못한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불안을 많이 느끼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어린 친구들일수록 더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런 시각적인 자료들을 활용을 함으로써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오엑스 카드 같은 것들을 활용을 함으로써 사회적 행동을 이해하고 가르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시각적 지원은 어떤 종류들이 있나 한번 보자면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어요. 어, 시각적 범위, 시각적 큐, 그 다음에 시각적 스케줄입니다. 시각적 범위는 어떤 공간 확보나 분리 같은 거를 우리가 말할 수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우리 요즘 사회적 거리 하고 있지요. 줄 설 때 간격을 유지할 수 있도록 바닥에 선이 그어져 있어요. 또, 음, 이건 공항 같은 곳에서 지하철 가는 길을 알 수 있도록 선이 바닥에 줄이 그어져 있는 거 있고요. 또 이렇게, 어, 공부 시간이나 차례차례로 줄서기, 이렇게 횡단보도에서, 어, 위험하지 않게 노란 선 뒤로 서 있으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들이 다 이제 시각적 범위에 해당하는 시각 자료들입니다.
또 몬테소리 교육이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몬테소리도 보면은 여기 아이들마다 다 각자 자기들이 교구를 활용하고 있, 어, 사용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 다 카페트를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몬테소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자기 매트를 가지고 와서 그 매트 안에서만 원하는 교구를 사용한다라는 그런 규칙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공간을 정해진 공간 안에서 내가 갖고 싶은 것들을 가지고 놀 수 있도록 사용이 되고 있어요. 시각적 큐라는 거는 우리가 딱 그거를 봤을 때, 아, 이렇구나 라고 의미를 파악하고 행동에 옮길 수 있는 어떤 자극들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화장실 문고리예요. 이렇게 사용 중이라고 써져 있는 거를 보면 우리도 그 문을 열려고 하지 않잖아요. 이런 것들도 시각적 큐가 될 수 있고요. 음, 비슷하게 이제 화장실 표시라던가 주로 이런 기호들이 많이 화-, 어, 사용되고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이 절로 가면 식당이고 곧 있으면 주유소가 나오겠구나. 저거는 주차장이구나. 비행기를 타러 갈 때에도, 어, 올라가는 곳, 뭐 도착하는 곳, 출발하는 곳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어떤 우리 아이들 학습 상황 같은 경우에도 뭐 하지 않아야 되는 행동들 할 때는 뭐 스탑, 멈춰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고, 뭐 기다려, 뭐 걸어요, 앉아요, 바닥에 앉아요, 조용히 해요 이런 것들이 다 시각적 큐에 해당할 수 있어요. 시각적 스케줄은 어떤 활동 순서나 루틴에 대해서, 어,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쌤의 아침 루틴이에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부터 외출하기까지 해야 할 일들이 지금 목록이 작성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또 이거는 저녁 루틴이네요. 저녁 식사한 뒤부터 자기 전까지의 활동들이 목록이 쫙 나와 있어서 내가 했다 안 했다 체크할 수 있도록 시각적 스케줄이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거고요. 또 학교 같은 곳에 가면 우리 시간표 있잖아요. 일 교시, 이 교시 이렇게 있는 것처럼, 어, 이런 시간표들도 시각적 스케줄로 활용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자조 활동에 많이 필요한 건데 뭐 손 씻는 과정, 뭐 우리가 아이들 쉬하는 과정, 응가하는 과정, 또 양치하는 과정, 옷 갈아입는 순서 이런 것들도 시각적 스케줄에 해당될 수 있고요. 또 비슷하게 뭐 나중에는 커서 뭐 요리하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요리 레시피 같은 것들도 우리가 시각적 스케줄로 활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오늘은 시각적 지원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러면 이런 시각적 지원을 바탕으로 우리 나의 즐거운 생활 키트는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리 나의 즐거운 생활 키트는 이렇게 자석 그림 카드, 먼저 다음 판, 오엑스판, 일과표, 주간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림 카드는 이렇게 육십오 개의 그림들, 그 다음에 열다섯 개의 빈 그림 카드로 총 팔십 개의 카드가, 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빈 그림 카드는 우리 아이에게 맞게 더 맞춤형이 될 수 있는 카드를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그것 때문에 최대한, 어, 공통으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림들만 추려서 육십오 개의 그림 카드들을, 어, 조금 영역별로 어떤 활동 영역, 뭐 보상 영역, 행동 영역, 그 다음에 자조활동, 장소나 행사 이런 식으로 좀 구별을 해 놓았습니다. 또 우리 팔십 개의 그림 카드들을 붙일 수 있는 판을 내가 네 종류 준비를 해보았어요. 먼저 다음 판, 일과표, 주간표, 그리고 오엑스판이에요. 이 판들에다가 우리가 그림 카드들을 적절하게 붙여가면서, 어, 시각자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했고요. 또 보드마카는 주간표에 썼다 지웠다 할 수 있도록 마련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쓰지 않는 카드들을 따로 보관하기 좋으시라고 카드 보관 주머니도 마련해 드렸고요. 그리고 가이드북이 있어야겠죠? 가이드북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빈 그림 카드는 이렇게 나만의 맞춤 카드 만들기라고 해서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그림들을 우리가 만-, 직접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영상으로 하나 올린 게 있어요. 같이 보시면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다음 판이랑 오엑스판은 가정에서뿐 아니라 외출 시에도 사용하시기 편하라고 휴대하기 좋게 좀 콤팩트한 사이즈로 만들어 봤어요. 또 오엑스판 같은 경우는 뒷면에도 그림 카드를 붙여서 외출하실 때 카드들이 다 흩어지지 않도록, 어, 깔끔하게 붙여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일과표 같은 경우는 우리 그림 카드들이 판에 붙는 것뿐만 아니라 일과표 자체가 또 자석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어, 현관문이나 냉장고, 뭐 자석 보드뿐 아니라 어떤 철제 가구 등에도 다 붙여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주간표도 일과표와 마찬가지로 주간표 자체가 자석이라 자석 보드판이나 냉장고, 현관문, 철제 가구 등에 부착이 다 가능하시고요. 또 주간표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보드마카로 글씨를 썼다 지웠다 할 수 있도록 보드필름을 한 번 더 코팅해서 입혔어요. 이렇게 하면 어, 우리 친구들이 초등학교 저학년 혹은 더 커서까지도 음, 즐겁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두고두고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이렇게 나의 즐거운 생활 키트를 소개하면서 시각적 지원이 어떤 것인지, 또 그런 시각적 지원을 바탕으로 우리 키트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음, 다음 시간에는 또 어, 시각적 지원뿐만 아니라 이 에이비에이, 응용행동 분석의 이론이 또 어떻게 녹아져 있는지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